반야심경에 나와 있는 그 글들이, 내용들이 깨달음의 핵이에요. 완성체. 금강경보다 더 짧은 글 속에 인간의 의식에 대해서 함축되어 있는 것이 반야심경입니다. 그 반야, 반야심경의 내용을 들어가기 전에 우리 불교에서는 사성제 팔정도 십이연기를 얘기합니다. 고집멸도. 근데 반야심경에서는 무고집멸도야. 어? 뭐 팔정도를 사성제 얘기하고 팔정도 얘기하고 십이연기를 얘기하는 이건 다 수행 과정이고, 수행에 완성된 지점에 다다르면 무고집멸도야. 영무노사진이고. 그러니까 실큰 사성제다, 팔정도다, 뭐 십이연기다 얘기 다 해놔놓고 끄트머리까지 가니까 뭐라고 그래? 고집멸도도 없어. 이 말은 뭘 하냐면 중도가 없다 이 말이잖아. 그렇게 우리 성철 스님이 말씀하시는 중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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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도는 그거는 수행 과정의 하나의 일환이고, 완성된 상태에 가면 중도도, 중도가 뭐야 그거? 그 수행 과정에서, 과정의 얘기고, 수행의 완성체에 들어오면 무중도야, 무중도, 무중도. 중도도 없어. 팔정도도 없고, 팔정도니, 십이연기니, 사성제니, 이런 것들은 다 수행 과정 속에 나타나는 언어들이고, 언어가 꺼려진 자리에 딱 올라오면 영무노사진이야. 늙음도 죽음도 없어. 고통의 집성제도, 고통이 멸하는 단계도, 그 길도 없다고. 언어가 끊어지고 마음이 없는데 그런 것들이 언어, 문자가 있을 턱이 없지. 그래서 반야심경이 완성체라고 내가 한 거고. 근데 그걸 달달달달 외우기만 외웠지. 그 속에 들어있는 핵심 내용들을 이해를 못한 거야. 글로 풀이는 했는데 의식으로 느끼지 못했다.
그러니까 나는 지금 금강경을 설하는 사람들이나 반야심경을, 심경을 이렇게 법사를, 법문을 하는 사람들을 보면 저거 다 배우는 과정들이구나. 배우는 과정에 속에 놓여 있는 법사들이구나 하고 이렇게 바라보기 때문에 어, 그래, 그거, 그래도 그나마 좀 설명을 좀 하네. 이렇게 바라보지, 저 사람이 진정한 그 반야심경에 나와 있는 글을 몸으로 체득하는 사람은 아니구나. 금강의, 금강경에 대한 해석은 쭉 잘 하는데 금강경 내용처럼 되어 있는 사람은 아니구나. 금강경 내용이 아는 것과 금강, 금강경 내용처럼 몸과 의식이 되어 있는 것. 결국 우리는 불교가 실패하는 이유는 금강경 내용을 알고 있는데 금강경에 나와 있는 주인공처럼 되어 있지 못했기 때문에 불교가 허물어집니다. 신자를 끌고 모으는 것은, 법을 전하는 것은, 전파하는 것은, 표교하는 것은 신자를 끌고 모으는, 즉 수행자를 끌고 모으는 것이고, 내가 말하는 법의 전파는 깨달음을 깨달음으로 전파하는 것. 이게 나는 해야 될 몫이고 이것이 나한테 주어진 과제고 숙명입니다. 그래서 나는 여러분을 금강경 내용처럼 된 사람을 만들려고 하는 것이고 신자를 만들려고 한 것이 아니다는 사실을 말씀드리고, 훗날 여러분들도 다시 그 반야심경에 나와 있는 핵심 글들을 쭉 다시 한번 듣다 보면 고집멸도도 없네. 사생재란 수행 과정이구나. 근데 그 수행 과정에서 느끼는 그 체험들이 정말 성스럽구나. 성스러워요. 그 내 사생재가 굉장히 성스러운 내용이에요. 글이 성스러운 것이 아니라 몸으로 느끼는 그 과정들이 굉장히 성스럽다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이 수행 과정에서 느끼는 그 고통을, 그 성스러운 고통, 그 고통을, 지금 여러분이 그 고통을 성스럽게 받아들여야 돼요. 놓치지 말라는 거야. 아주 성스러운 과정이니까.
그 성스러운 고통이 맛보지 아니한 자 멸성제가 없어. 멸성제의 성스러움은, 도성제의 성스러움은 그 고성제, 고통의 성스러움부터 시작됩니까? 어찌 보면 고성제도 도성제도 사실은 한 덩어리죠. 팔정도의 끝과 첫 시작과 끝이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로 연결되니까요. 분리해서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우리의 몸도, 수행자의 몸도 고통, 고통이 수반되고 고통이 직결되는 것들 내용을 파악하고 깨닫게 되고, 그 다음에 그것을 고통이 있기 때문에 그 고통에서 벗어나려고 사색을 하고 수행을 하다 보니까 결국 그 고통에서 벗어나는 멸성제의 그 성스러움을 얻게 되고 그 길을 완전히 도착하게 되고, 이렇게 해서 하나로 이어지는 것이지 고성제 따로 도성제 따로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이런 내용들은 나는 직접 몸으로 체득하였기에, 체험을 했기 때문에 그 성스러움을 이미 과정을 거쳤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이런 법문을 들을 수 있었던 것이고, 이렇게 되고 보니까 그 반야심경에 나와 있는 글귀 하나하나가 완성된 의식에서 나온 글이구나. 완성된 의식. 그러니까 고성제를 다 거치고 나면 완성이 되어버렸는데 그 고집멸도가 완전 통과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없다는 거야. 고집멸도도 사라지고 없다. 마, 마음이 부처이 아니니 그 논쟁 자체도 필요 없는 단계. 마음이 부처가 맞냐 아니냐 <clears throat> 이렇게 따질 수 있는 것도 중생들 차원에서는 따지지만 그 차원을 뛰어넘어 버리면 그 따지는 것조차 다 중생들의 수행 과정에서 따지는 것이지 그 과정을 뛰어넘은 사람은 그조차도 따질 이유가 없지. 이미 공에 머물러 버리면 있다, 없다, 맞다, 안 틀리다 논쟁에서 벗어나 버리니까. 그래서 고성제 또한 멸성제 또한 고집멸도도 수행 과정에서 서로 공부하는 과정이지 그 뒤를 떠내놓으면 고집멸도도 끊어진 자리, 글로도, 글도 끊어진 자리, 언어도 끊어진 자리, 그렇게 끊어진 자리에 딱 올라오면 모든 생명체가 하나로 기결되고 느껴집니다. 사람만 살아가는 방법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무생명체에 다 느낍니다.
무생명체들이 가지고 있는 의식들이 인간과 다를 거라고 판단하지만 똑같습니다. 그래서 모든 생명체는 거기에 뭐가 있다? 불성이 깃들여 있다. 불성은 부처의 성품이 깃들어져 있다. 이 뜻이에요. 근데 그 불처의 성품은 그 어느 생명체든 다 지니고 있는데 이것을 벗겨내는 수 있는 생명체냐 벗겨내지 못하는 생명체냐에 따라서 그, 그 성품을, 그것을 가려져 있는 것을 벗겨내면 밝게 깨어 있는 것이고, 그건 이제 벗겨내지 못하면 중생으로 사는 것이고, 그것을 뭐라고 그런다? 무명이다. 밝지 못하다. 때를 엎인, 입히는 건 무엇이 입힌다? 인간들이 가지고 있는 섭 정보들이 가려버려서 그것 때문에 감춰져 있는 본래 성품이 발휘를 못하는 것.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들을 우리는 가려져 있는 것을 때를 벗겨내려고 좀 수행을 하는 것이고, 그 벗겨내는 과정에서 제일 첫째 맞아떨어지는 것이 고통스러움의 성스러움이다. 지금 여러분은 초입 단계에 와 있잖아요. 고통의 성스러움과 싸우고 있는 중이다. 각종 염증으로부터 고통스럽고, 다리가 아파서 고통스럽고, 등줄기가 당겨, 당겨서 고통스럽고, 구석구석 목이 막 고, 고통스럽고, 몸 구석구석에서 고통스러움이 밀려옵니다. 그 고통스러움을 성스럽게 받아들여서 그것을 깊-, 밝게 깨달고 계셔야 그 다음 멸성제가 나타납니다. 고통스러움을 한낱 왜 이렇게 고통스러워하고 아무런 사석 없이 지나친다면 그 수행자는 죽을 때까지 고성제에서 살다 인생을 마감합니다. 고성제에서 벗어나려면 고통 하나하나에 대해서 깊이 사색을 하십시오. 그 사색만이 여러분을 완성된 인간으로 끌어줄 겁니다. 그렇게 사색을 하시다 보면 점점 점점 이 고성제의 원리를, 고통의 원리를 알게 됩니다. 밝게 알게 됩니다. 밝게 알아야만이 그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는 지혜가 열립니다. 그렇게 해서 그 고통을 하나씩 하나씩 벗겨내면 영무노사진, 늙음도 죽음도 없는 경지에 응답을 합니다. 세포가.
그 수행자의 의식이 오래 살고 병들고 하는 원리를 다 알아버렸기 때문에 그것으로부터, 그것으로부터 벗어납니다. 그래서 반야심경에 말하는 무노사진, 죽음도 늙음도 끊어진 자리 없다. 늙음도 병듦을 자꾸 만들어내는 것은 인간의 의식이지 마음이지, 그것이, 그것을 벗어나거나 마음이 없으면 늙음도 죽음도 없는 경지에 올라선다. 그것이 반야심경에서 말하는 역무노사진. 그러니까 필연적으로 여러분이 겪고 있는 이 고통은 겪을 수밖에 없는 수행의 초기 단계에 나타나는 현상이다. 그러니까 이 고통을 성스럽게 받아들여서 차곡차곡 과학적으로 사색해 가시기 바랍니다. 과학적이어야 됩니다. 불교는 초정밀 과학입니다. 과학을 벗어놓은, 벗어던진 채 오직 깨달음을 보겠다고 덤벼들어 보지만 절대 과학을 모르고는, 인체에 오면 과학을 모르고는 원래, 본래 세포의 기능을 회복시킬 수 없다는 걸 명심하십시오. 이 우주권 안에 살고 있는 모든 생명체는 우주가 주어진 환경 조건을 맞추지 못하면 절대 본래 세포의 기능을 회복시킬 수 없다는 사실을 명심하십시오. 병듦으로부터 해방하려면 병든 원인을 아셔야 하고, 오래 살고 싶으면 일찍 늙어가는 원인을 알아야만 합니다. 병들어가는 원리를 모른 채 어떻게 병들지 않은, 병들지 않은 상태에서 살 수 있으며, 늙어가는, 늙어가는 원인을 모른 채 어떻게 오래 살기를 바랍니까? 그러니 병들어가는 원리를 아시려면 먼저 인간과 우주와 우주의 환경 속에서 인간이 어떤 모습으로 어떤 조화롭게 어떤 조화 속에 살아가고 있는지 이거를 빨리 아셔야 되는데, 이게 모두 다 과학적으로 그대로 적용되고 나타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압력부터 산소까지, 이산화탄소까지, 예? 이 모든 것들이 우주의 조건에 인간이 맞추지 못했기 때문에 일찍 병들고 일찍 죽고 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마음이라는 것도 그 우주의 조건을 맞추지 못했기 때문에 거기에서 오는 세포들의 반란이에요. 마음이란 바로 그거예요. 주어진 우주의 조건을 맞추지 못해서 반항을 하는 세포의 반란이라고.
그것을 인간들은 마음이다 하고 이름 지어놓은 거예요. 그래서 마음은 우주적 환경 속에 조건을 맞추지 못해서 나타나는 세포의 반란이 마음이다. 난 이렇게 명명을 합니다. 틀림없을 겁니다. 아마 과학자들이 나중에 밝혀낸다면, 마음의 실체를 밝혀낸다면 그렇게 아마 밝혀낼 겁니다. 그러면 우주의 환경이 뭔가, 우주의 조건이 뭔가를 먼저 밝혀내야 되잖아. 그러니까 모든 우주의 조건, 거기에 맞춰서 인간이 진화를 하는 거니까, 생명체가. 우주에 맞게끔 우주가 주어진 조건 속에 진화를 한단 말이에요. 이를테면 우주, 우리 지구에는 이산화탄소가 많이 있었던 시절도 아마 있었을 겁니다. 과학자들, 이건 뭐 과학자들에서 밝혀진 내용이지만, 이산화탄소가 거의 주류를 이루는 시대가 있었을 것이다. 아마 공룡 시대에 아니었겠나. 공룡 이전의 시대. 그때는 이산화탄소가 많았던 시절이 아니었겠나. 그럼 이산화탄소에 맞게끔 살려면 거기에 맞는 세포 구조가 만들어져야 될 거 아니었나. 근데 이산화탄소를 가지고 진화해왔던 동물이, 생명체가 산소가 많이 생기면 어찌 되죠? 어찌 될 것 같아요? 전멸이지. 이산화탄소만 가지고 진화를 시켰던 생명체들이 갑자기 산소가 막 포화도가 높아지면 생명체, 그 생명체는 그렇게 이산화탄소 속에서 진화됐던 생명체들은 산소가 많아지면 당연히 전멸되지. 그렇죠? 반대로 산소에 의해서 진화되어 온 우리 시대에 산소가 딱 끊어지고 이산화탄소가 확 나타나면 어떻게 되죠? 인간 생명체들은 산소에 의해서 진화되어 왔던 우리 생명체들은 모두 다 소멸되는 거죠. 그러면 다시 이산화탄소에 맞는 생명체들이 진화를 하겠죠. 이건 난 나의 수행 과정에서 세포가 우주 조건 속에 적응해 가면서 만들어지는 과정들을 깨달으면서 나온 말일 뿐이야. 이건 과학으로 내가 뭐 조사는 해보지 않았어. 그러나 세포는 그렇게 진화돼 간다는 거야. 조건에 맞게. 우주의 조건에 맞게 진화돼 간다는 거야. 이 말이 납득이 안 가면 지금 우주 막 다, 다녀오잖아. 무중력권에 가서 살면 어찌 될까?
중력이 없는 곳에 살게 되면 우리 인체는 어떻게 변하죠? 무중력권에 맞게끔 몸이 진화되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우리는 지금 네 발로 서서, 두 발로 서서 걷고 그러잖아요. 그 무중력 세계에 가면 걸을 필요가 있나요? 날아다니지. 그처럼 이렇게 그게 무중력이 우주의 조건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우주 속에는 무중력권도 있고 중력권도 있잖아요. 그래서 무중력권에 가면 거기에 맞도록 몸이 만들어진다. 진화가 된다. 그리고 다시 중력권으로 떨어지면 무중력권에서 살던 사람이 중력권으로 딱 들어서면 한동안 몸이 적응하느라고 세포들이 고통스럽습니다. 이것이 우주 비행사들이 우주 갔다 내려오면 이름 모를 병에 걸려서 고통받는 이유가 바로 우주적 조건 속에서 갑자기 변화를 주면 인체는 그렇게 이름 모를 병으로 고통받습니다. 그게 바로 세포들이 오는 반란입니다. 신경들이 눌렸다가 확장됐다가 이완됐다가 하는 과정에서 오는 고통스러움입니다. 자, 이런 고통스러움의 성스러움을 아는 것, 이게 고성제입니다. 얼마나 위대합니까? 이런 내용들을 세존께서 깨달으셨다는 사실이에요. 과학도 없는 시대. 그래서 통틀어 수행자들은 반드시 고성, 고통스러움을 성스럽게 받아들여라. 그 다음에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가 있다. 제 역시 보니 그 이 몸 가지고 그 고통스러우면서 죽지 않고 이겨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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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 그 이겨낼 때마다 저는 그냥 지나친 것이 아니라 그것을 붙들고 사색에 빠져서 그 원인을 분석하고 찾아냈다는 사실이에요. 그렇게 분석하고 사색해서 찾아내지 못했다면 오늘은 이 자리에 내가 앉아있지 못했겠지. 그래서 바위에 떨어져 죽으려고 했던 내가 살아났을 때 그 살아나는 원인까지도 그 자리에서 누워서 사색을 했다는 거예요. 호흡이 들어오지 않아서 사지가 막 말려 들어갈 때도 그 원인을 응? 응급실에 누워서 봉지 씌우고 몸이 돌아오니까 이 원인을 잡으려고 그 순간에도 그 의사의 가운을 잡고 그 이유를 물었던 게 나야. 그 위급 상황에서도. 이처럼 우리의 인체가 특히 수행자의 몸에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들이 다 성스러운 고성제입니다.
하나라도 놓치면 안 돼요, 여러분들은. 정말로 깨달겠다면 그런 것들을 놓치지 말고 모두 낚아채세요. 모르겠거든 선도관한테 또는 저한테 줄탁을 하세요. 물으세요. 자신이 느낀 게 이게 맞냐고. 그래서 확실하게 알고 다음 단계 넘어가고 하세요. 요, 요즘 우리 저 회의가 올려놓은 글들 보니까 공황장애 뭐 이런 우울증 올려놓대. 몸에서 벌어지고 있는 그 어떤 질병도 이유 없는 질병이 없어. 모두 다 이유가 있어. 근데 이거를 인간들이 밝혀내지 못했을 뿐. 근데 이런 사람이 이미 알아요, 그거. 과학자들이 이름 지어놓은, 붙여놓은 것들, 자기들이 편리한 대로 뭐 자기 이름 따서 붙여놓기도 하고 뭐 하다. 어쨌거나 이 우주, 좁고진 우주 공간 속에 살아가는 우리는, 인간이 어떤 고통이 왔다면 그거는 우주의 조건하고 맞추지 못했기 때문에 오는 고통이기 때문에 면밀하게 나간 들여다보면 그건 어떤 원인에서 그래 하고 알아요. 근데 알고 보니까 저런 의사들이 이름을 지어놨더만. 어떤 혈자리다 하고 지어놓고 이름을 다 지어놨대. 근데 이름을 지어놓은 속에 들어가면 나름대로 그 원인을 설명들을 했는데 핵심은 다 빠졌다. 이것이 과학과 깨달은 자의 종이 한 장 차이 같지만 거기에는 지식으로 깨달은 것과 지혜로 깨달은 것과, 응? 지식으로 펼쳐놓은 것과 지혜로 깨달은 것 차이가 엄청납니다. 아마 내가 근 일 년 동안 저 한의사하고 같이 이렇게 인체에 대해 침술도 놓고 이렇게 배우잖아요. 서로 공부를 하잖아요. 오늘날 많은 그 의사들, 한의학자들이 펼쳐놓은 그 서적 속에 빗나간 건 없어요. 다 맞아요. 의학적으로 배운 건 맞는데 더 깊이 파헤치지를 못했다라는 거. 그 이걸 나의 몸에서 벌어진 거를 들춰내서 설명을 해주면 저 의사들은 아, 그래서 이게 나았군요. 그래서 이 혈자리에 침을 놓으니까 여기가 반응을 하면서 나았군요. 하고 그 원인을 더 밝게 폭넓게 알아가더라는 거. 이렇게, 이렇게 배우면 몇 년 안 가면 자신의 몸에서 벌어지는 것들도 체험을 하고 배워놓은, 그동안에 배워놓은 어술과 접목을 시키면 그 사람은 가히 화타가 됩니다. 그래서 부처는, 깨달은 자는 화타입니다. 석가모니 또한 화타입니다. 모든 질병을 치료할 수 있는 원인을 아니까 치료할 수 있는 능력이 부여됩니다.
치료할 수 있는 능력이 부여받았다고 해서 병을 치료하는 쪽으로 가면 그 사람은 깨달은 자가 아니라 의사입니다. 만일에 병을 치료할 수 있는 능력을 부여받은, 부여받았다, 능력이 있다 하더라도 그걸 가지고 의사 노릇을 하고 있다면 그 사람은 의사이지 법을 가진 부처가 아닙니다. 부처는 의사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총망라에서, 우주 안에 총망라에서 법을 지닌 사람이 있기 때문에 인간이 살아가는 생명체의 모든 걸 다 터득한 사람이기 때문에 골고루 행동을 보여주고 지도를 하면서 보여줘야지 어떤 특정 기술에 국한된다면 그건 그 직업 쪽으로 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바람직스럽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거 몸을 현대의학으로서 병으로서 치료할 수 없는 사람이 오면 당연히 도움은 줘야 하지만 그 도움을 주로 인해서 그 사람이 고통에서 해방시켜주는 것도 바람직하지만 그런 것들은 아직 현대의학이 있으니까 의학적으로 맡겨놓고 우리는 나는 나 같은 사람을 만들어내는데 중점을 두는 것 뿐입니다. 훗날 저와 같은 사람이 여기저기서 많이 만들어져서 전 세계에 퍼져서 더 많은 사람들을 보살필 수 있도록 그런 사람을 내가 만들어내는데 역점을 두고 있는 것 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수행자들도 수행을 하다가 고통에 밀려올 때, 그, 그 고통에 밀려올 때 제가 바로 낚아챕니다. 그리고 원인을 심습니다. 일러줍니다. 이렇다 그렇다 하고 처방을 내려주면 그것을 직접 여러분이 또 몸으로 느껴, 느껴집니다. 느끼면서 아, 이렇게 하나하나 수행자가 알아야 될 부분이 참으로 폭이 크구나 하는 것을 깨달아 가는 그런 지혜로운 수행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고성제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무고 진멸도, 영무노사진, 늙음도 죽음도 없다. 고진멸, 고통의 성스러움도 고집멸도도 멸진제의 성스러움도 없다. 누구한테? 부처에게는. 우리는 그곳을 향해, 여러분은 그곳을 향해 가는 수행자입니다. 고통을 성스럽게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국제과학명상센터 운영에 큰 도움이 됩니다.